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벌써 이제 9월달 운세를 앞두고 있는데 중간 점검 굉장히 필요하죠. 내 운세의 중간 점검. 우리나라 분들은 굉장히 많이 신년 운세에 집중하세요. 그래서 사실은 뭐 신년 운세를 동지 지나고 나서 바로 봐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양력 1월 1일이 지나고 나서 봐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신년 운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중간 점검이 왜 중요하냐면 신년에 먹은 마음이 이때까지 끌고 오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듯이 내가 새해에 막 결정해놓고 계획했던 일들이 중반부에 굉장히 내 마음대로 안 풀리는 경우도 많고, 어떤 고비가 있는 경우들도 있고 진행이 안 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중간 점검도 굉장히 필요한데, 오늘은 우리 양띠 여러분들 9월달 맞이해서 어떤 좋은 변화가 있을지 한번 오반기를 딱 잡아봤는데요. 인간 변화가 굉장히 많네요. 사람의 변화가 굉장히 많아요. 내 마음에서 밀어내는 사람도 있고 내 마음으로 품는 사람들도 많고, 원래 양띠분들이 대외적으로는 굉장히 순한 면모를 갖고 계세요. 많은 분들하고 우유부단하게 두리뭉실하게 잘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많지만 이 속은 마음은 그렇지 않거든요. 굉장히 칼 같아요. 정말 내 사람이라고 품는 사람한테는 한도 끝도 없이 잘 해주시고, 대외적으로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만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 사람한테는 냉정한 부분이 있거든요, 양띠분들이. 근데 이 9월 달을 맞이해서 내 마음에서 칼같이 잘라서 밀어내는 분들도 보이시고, 또 어떻게 이 사람이 내 마음에 파고들어서 내 사람이 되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희한하게 아 진짜 좋은 친구, 좋은 인연, 이런 관계를 맺었다라고 생각할 만큼 내 사람으로 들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있대요. 그래서 9월 달에 내 마음 안에서 인간관계가 굉장히 많이 물갈이가 된다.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 찍히시는 양띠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내가 그간 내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나는 정말 물심양면으로 애면글면 하면서 그 사람을 도움을 많이 주고 많이 퍼줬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사람이 배신을 한다든지, 배신이 아니더라도 나한테 내가 그 참고 참고 삼진아웃까지 기다렸는데 정말 세 번째까지 나한테 실망감을 안겨주는구나 해서 내 마음에서 아, 내 사람 이제 아니야. 이제는 그냥 대외적으로만 좋은 관계를 유지할래. 나 더 이상 저 사람한테 안 당할 거라고 마음으로 잘라내는 사람도 있대요. 근데 정말 특이한 건 우리 양띠분들이 그렇게 이제 마음 안에서는 굉장히 칼 같다고 했는데, 이게 사실 마음의 문을 열기가 굉장히 어려운 분들인 거거든요. 근데 나도 모르게 스며드는 인간관계가 있대요. 그래서 아, 저 사람 내가 너무 선을 긋고 봤었는데 이제 다시 보니까 굉장히 선량하고 좋은 사람이었네. 그래서 굉장히 같이 마음을 좀 나눌 수 있는 인간관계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9월에. 그래서 좋은 인연들이 많이 만날 수 있는 시기, 또 나와 좀 안 맞는 사람들이 마음에서 많이 멀어지는 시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정말 그게 더 많이 편차가 클 것 같아요. 나랑 좋은 관계였는데 이제는 같이 점심도 안 먹고 싶고 나한테 말 걸면 좀 불편해지고 이런 분들이 생기는 반면, 아, 저 사람하고는 인사만 했었는데 아, 조금 커피라도 한 잔 더 마시고 싶고 뭐 회식 자리에 옆에 앉아 있고 싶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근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야 이제 단골 손님들이 많이 바뀔 수 있죠. 내가 우리 가게 단골이어서 뭐 오면 서비스라도 좀 챙겨주고 그랬던 손님들인데 안 오거나, 근데 또 새로운 단골 손님이 생겨서 아, 이 사람들과 교류가 더 많아지거나 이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인간관계들이 많이 변합니다. 그리고 금전의 운기도 조금 좋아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뭐 9월 달에 한가위 추석이 있기 때문에 보너스 받으시는 회사원 분들을 차치하고서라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꼭 보너스 개념처럼 뭔가 매출이 조금 올라서 내가 막 기운 빠지잖아요. 요새 덥기도 더워. 근데 장사도 막 안 돼서 사람도 안 들어와. 우리 가게가 도깨비터인가 아닌가, 왜 남들은 조금 돈을 버는 것 같은데 나만 못 벌지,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 우리 양띠 분들이 조금 더 금전적으로 매출이 올라서 아, 조금 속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고, 또 계절 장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옷가게도 계절 장사죠. 사실 뭐 계절 옷들이 잘 나가야 되고, 음식 장사도 계절 장사가 있잖아요. 여름에 잘 나가는 뭐 냉면이라든지 삼계탕이라든지 이런 장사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계절 장사기 때문에 이득을 보시는 그런 대목의 계절이긴 하지만, 또 계절 장사가 아닌 그냥 일반 장사하시는 분들, 일반 사업 하시는 분들도 9월 달에 조금 대목 아닌 대목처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양띠 여러분들이 숫자 계산이 조금 빠르진 않아요. 머릿속에 막 계산기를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막 바바바박 그래서 매출 얼마, 순이익 얼마, 어떻게 이렇게 막 이런 거를 바바바박 계산하시는 분들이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이게 좀 편차가 커야 오늘 많이 팔았고 막 오늘 매출 많이 올랐고 우리 이번 달에 좀 매출 성과가 좋고 이렇게 나올 텐데, 이 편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별로 아닌 것 같은데 금전운이 왜 좋다고 하지 이렇게 느끼실지언정 나중에 매출 결과를 보시면 조금이라도 편차는 다 있겠지만 내 사주에 따라서 내가 많은 편차를 가져가서 크게 이득을 보실 분들이 있고, 적게 가져가셔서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실 분들이 있겠지만, 편차는 크겠지만 그래도 저번 달보다 매출이 좋다. 그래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조금 기분이 좋아지겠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양띠분들 9월달에 참 좋은 일 많으시니까 웃을 일이 많아요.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참 조심하셔야 되는 게, 술 좋아하시는 양띠 남자분들은 사고수 들어온다고 하니까 음주운전 또는 시비, 술 많이 자시고 왜 약간 화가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술을 조금 절제하실 수 있는 9월달에 되셨으면 좋겠고, 좋은 명절이잖아요. 가족들 모일 때 꼭 싸움 나는 가족들이 있어요. <laughs> 술 조금 절제하셔서 기분 좋은 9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요. 본인의 생년월일과 어디 본관 성씨, 그리고 2024년 갑진년 하반기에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사연을 적어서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음 달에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